봉독기 컨트롤 박스입니다. 컨트롤 박스, 이거는 예전 건데 저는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어요. 고장은 별로 없고 이 컨트롤 박스에 있는 배터리만 방전시키지 않으면 계속 쓸 수 있어요. 배터리는 방전되면 가격이 한 4만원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약으로 놓으면 벌들이 이 감지를 하고, 강으로 놓으면 오히려 감지를 못해요. 벌들이 감지하는 그 볼트 수가 있나 봐요. 저는 한 10초 하고 20초 쉬는 걸로 해놓고 10초 쉬고 20초, 10초 전기 주고 20초 쉬고 한 20분이나 30분 정도 봉독을 채집합니다. 이렇게 채집기에 벌들이 이렇게 모이도록 이렇게 기본 선이 하나 나오고, 이제 세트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 세트인데 이렇게 서로 이렇게 중간중간 중간선이 연결돼 있어요. 네, 꿀벌들은 이렇게 말벌이 나타났을 때는 작은 말벌은 잘 감지를 못하는데 좀 큰 말벌이 나타나야 그 움직임을, 그 날갯짓을 감지하기 때문에 그 감지 그 하는 그 움직임의 양에 따라서 전기 양이 이렇게 배출이 돼야, 출력이 돼야 벌들이 알고 이렇게 나와서 전기를, 봉독을 쏘나 봐요. 이 봉독 채집기 설치할 때는 문을 활짝 열어줘요. 아카시아 꿀 딸 때처럼. 그래야 전부 튀어나와서 이렇게 봉독기에 독을 쏩니다. 시간이 점점 지나면 이렇게 봉독기에 벌들이 많이 붙어요. 지금 좀 덜 붙었네. 채집기 설치가 좀 잘못돼서. 이렇게 자기 집하고 나란히 돼 있어야 돼요, 채집기가. 이렇게 이제 막 쏘기 시작합니다. 쏘기 시작할 때 옆에 가면 막 아무나 공격해요. 사람이나 뭐나 근처에 있는 것들은 막 공격하니까 되도록이면 봉독을 막 쏠 때는 옆에 가면 안 돼요. 이게 그 옆집 벌들도 흥분해서 막 벌이 쏠려와서 같이 지원을 해줘요. 근처에 있는 벌들이 다 지금 쏠려서 이 봉독기 쪽으로 다 쏠려서 지금 이 봉독을 쏘기 시작하면 봉독에 있는 그 냄새가 벌들을 자극하나 봐요. 공격 신호로 알고 서로 막 지금 다 공격하러 이쪽으로 몰려오고 있어요. 옆에 벌들까지 다, 저쪽에 있는 벌들까지 다 냄새 맡고 이쪽으로 막 몰려와서 같이 막 총 공격을 합니다. 이게 지금 말벌인 줄 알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점점 공격을 하면 총 공격을 하면 이렇게 한쪽에 뭉치면 이제 거기에 말벌이 있는 줄 알고 막 열을 가하면서 서로 뭉치기도 하고 그래요. 맨 앞쪽에 제일 많이 쏘고. 이렇게 시간을 이제 타임을 정해놓고 20, 30분 정도만 해줘야 깨끗하고 좋은 봉독이 나와요. 아침에 일찍 해줘야 외역봉들이 외출하기 전에 봉독판을 설치해야 깨끗한 봉독을 받고 질 좋은 봉독을 받을 수 있어요. 외역봉들이 아무래도 튼튼하거든요. 침꼬리가. 그리고 화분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낮에는 화분이 봉독에 유입될 수가 있어서 아무래도 더 봉독의 순수도가 떨어지죠. 이렇게. 아, 무서워. 벌들이 막 공격해요. 벌들이 약하면 이렇게 공격력이 더 없어요. 벌이 강해야 돼요.